ChatGPT나 제미니, 클로드로 대표되는 생성 AI가 우리 삶에 들어온 지 어느덧 1년 반이 넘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다만 이러한 기존의 언어 모델들 중 상당수는 시의성 있는 이슈를 질문할 경우 무료 모델들은 답변을 거부하기도 하고 혹 유료 모델일 경우에도 출처를 명확히 밝히지 않은 채 답변을 하거나 공신력이 없는 블로그나 커뮤니티 내용을 재구성한 정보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저희 언론진흥재단은 AI 기업 업스테이지와 함께 빅카인즈 AI를 개발했습니다. 빅카인즈 AI는 검색 증강 생성이라는 기술을 활용해 유저의 질문을 바탕으로 언어 모델이 뉴스 데이터베이스를 조회한 후 이 질문에 가장 적합한 실제 기사 데이터를 참고해 답변합니다. 사용하는 데이터가 뉴스로 한정되어 있기에 임의로 누군가 온라인에 작성한 글이나 가짜 정보로부터 자유롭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저희 빅카인즈 AI를 보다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까요? 우선 지난 4월에 있었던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결과에 대해 알려달라고 물어봅시다. 지난 총선에 대한 질문임을 명확히 이해하고 개별 언론사의 연관기사 출처와 함께 답변을 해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답변을 자세히 보시면 다양한 후보명과 득표율, 사회현상 등 이질적인 성격의 정보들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정말 궁금한 게 정당별 득표율이라면 질문을 좀 더 명확히 해볼 수 있겠죠. 가령 보다 구체적인 질문을 한다면 이제 주요 정당별로 각각의 의석수를 답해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 선거 결과와 비교해보면 수치 오류 역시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시점에 조금 차이를 주는 것은 어떨까요? 2년 전에 대통령 선거를 질문하자 명확한 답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답변의 형식을 bullet point, 즉 개조식으로 한정하자 앞의 답변과는 달리 요청된 형식에 맞추어 답을 제공합니다. 또 빅카인즈는 최근 몇 년간의 데이터뿐만 아니라 수십 년치 뉴스 데이터를 활용하고 있기에 몇십 년 전의 선거 관련 주제를 특정하여 질문하더라도 해당 시점만을 정확히 추출하여 뉴스들을 재구성하여 응답합니다. 다만 많은 분들이 이처럼 생성 AI를 검색을 목적으로만 사용하지만 사실 대규모 언어 모델은 그 이상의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정보를 취합하고 이를 가공해서 새로운 양질의 정보를 생성하는 것이 대규모 언어 모델의 본질적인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시간 범위와 검색 범위, 답변 형식 모두에 대해 복합적인 조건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대상은 최근 3개월, 답변의 단위는 날짜, 형식은 콜론 및 bullet point로 제한하여 질문을 하면 단순히 모든 여론조사 정보를 나열하는 대신 요청받은 대로 날짜에 따른 지지율 추이를 답해줍니다. 선거 이전 총선에 관해 야당에 대한 서로 다른 전망을 나누어 정리하라고 물어보면 낙관론과 비관론 각각에 해당하는 기사들을 취사 선택해 브리핑하는 것 역시 문제없고요.
참고로 크롬 웹스토어에서 빅카인즈 플러그인을 설치하시면 빅카인즈 AI 웹사이트를 거치지 않고 질문을 곧바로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는 텍스트를 드래그한 후 마우스 우클릭을 통해 AI 검색을 선택하시면 그 내용이 빅카인즈 AI로 곧바로 연결됩니다. 여기서 조금만 내용을 수정한 후 질문하실 수 있겠죠. 이렇듯 검색을 넘어 정보 재가공의 영역까지 가능한 저희 빅카인즈 AI를 활용하시면 정확하고도 효과적으로 국내 주요 이슈들에 대해 파악하실 수 있을 겁니다.